제일 잘생긴 사람.
어, 아빠, 아빠.
아, 제일 귀여운 사람.
똑같네.
제일 멋있는 사람.
아!
그러면 제일 착한 사람.
어, 아빠, 아빠, 아빠.
오, 착한 사람. 어, 네. 그 다음은 제일 똑똑한 사람. 아, 너무 담그는 거 아니야? <laughs> 머리카락이 생겼어. 머리카락 젖었어. 그리고 어, 제일 믿음직한 사람.
에이, 너무 에이.
아니야, 아빠. 한 명만 골라야 돼. 한 명만 골라야 돼. 봐. 이거 진짜 한 명만 골라야 돼. 제일 아들 삼고 싶은 사람. 아들 삼고 싶은 사람. 한 명만 골라, 한 명만 골라. 자, 그러면 내 딸한테 좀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소리 너무 지틱한데.
아, 골라야 돼. 한 명 골라야 돼.
한 명만 해.
골라야 돼.
아,
<laughs> 없어서 골랐다. 그러면 내 딸 시집 보낼 때 좀 얄미웠던 사람.
아빠 너 뭐야?
얄미웠던 사람. 내 딸 시집 보낼 때.
내 딸 시집 보낼 때 더 얄미웠던 사람.
봐. 그러면 내가 실제로 싸우면 현피 뜨면 내가 이길 것 같은 사람.
질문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무도 없지. 그자?
질문이 무슨?
없는 사람이
아, 그 말도 안 소리.
그러면 내 딸이랑 같이 집에 살 때 청소할 때 제일 잘 도와줄 것 같은 사람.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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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땡! 땡!
이러는데 뭐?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제일 잘 버릴 것 같은 사람. 음식물 쓰레기.
왜, 왜 쓰레기야?
쓰지 마시죠.
아니야, 막내야, 막내.
그러면 그러면 또 다르게
밥을 제일 못 챙겨 먹을 것 같은 사람. 혼자 있을 때 밥을 제일 못 챙겨 먹을 것 같은 사람.
혼자 있을 때.
아니, 제일 잘하는데.
연애 안 보여. 안 보여.
저 장인어른이.
자, 각자 각자 궁금한 빨리 물어봐. 미래의 나처럼 배가 나올 것 같은 사람.
내가 아빠 무슨 배가 나왔어, 임마.
아, 저요! 저요! 갑자기! 저요! 저요! 질문 있어요! 질문 있어요!
엄마 전화기 어디 갔어?
자, 자, 제일 잘생긴 사람.
제일 잘생긴 사람.
제일 귀여운 사람. 제일 멋있는 사람.
아빠, 아빠! 아빠!
야, 근데 우리 미래 괜찮아.
제일 착한 사람.
아빠!
제일 똑똑한 사람.
아빠!
제일 믿음직한 사람.
이것도 믿음직하다.
오. 제일 아들 삼고 싶은 사람.
아들.
오!
오, 어디 갔노? 이거 어디 갔노?
없네.
내 딸한테, 내 딸한테 좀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사람이 없으니까 했잖아.
없어요.
아, 골라야 된다고.
아, 그래도 한번 뽑아봐. 내 딸 시집 보낼 때 제일 얄미웠던 사람.
여기 첫째 사위.
무슨 완전히 그래서
엄마 졸라 폭폭 당근.
청소 제일 잘 도와줄 것 같은 사람.
잠깐만요, 할머니.
이거 제일 잘하는데.
오!
이거 잘하네.
음식 제일 잘할 것 같은 사람.
이제
음식?
음식.
여기, 여기, 여기 잘하네.
오!
고기, 고기, 고기.
쓰레기 제일 잘 버려줄 것 같은 사람.
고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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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에이, 끝났는데?
어, 핏줄. 잠깐만요, 실례 좀
끝.
끝났네.
할게요.
야, 근데 좀 핸디캡 있다.
알아,
와.